대한민국 기술력 독보적인 세계 1위 TOP 7. 7위는 혁신적인 스마트폰 기술, 특히 폴더블폰 분야. 화면을 접는 놀라운 기술력으로 세계를 접수. 6위는 초고속 인터넷 보급률과 속도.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죠. 5위는 제조업 로봇 밀도. 생산 현장의 자동화 수준에서 세계 1위를 기록하며 제조업 경쟁력을 높이고 있죠. 4위는 5G통신 상용화 및 네트워크 기술. 세계 최초로 5G를 상용화하고 관련 기술을 선도하며 미래 통신 시대를 열어가고 있죠. 3위는 고부가가치 선박 건조 기술. LNG 운반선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로 세계 1위를 차지하며 해양 강국의 위상을 떨치고 있죠. 2위는 OLED 디스플레이 기술. 뛰어난 화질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차세대 디스플레이 시장을 선도하며 세계 1위를 지키고 있죠. 대망의 1위는 바로 D램 및 낸드 플래시 메모리 반도체. 세계 시장 점유율 압도적 1위. 대한민국 경제를 이끄는 핵심 기술이죠.